내려주소서! 운영자님 비를 내려주세요! 아, 나 눈물 날 것 같아. 루기야, 루기야, 저거이요. 자, 가볼까나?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우와! 근데 왜 머리에 타는구나. 아, 귀여워. 어?
자, 이거 음성인식 그게 있어요? 자, 앉아! 옳지.
타이밍 맞춘 것 같은데 그냥.
아닌데요?
<laughs> 아니, 아니야?
아닌데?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, 너 왜 페리?
쓰다듬은 거.
그게 어떻게 쓰다듬은 거야? <laughs>
<laughs> 선배 왜 이렇게 잘 풀어요?
나 기우제까지 지냈어. 비 오라, 비 오라고.
<laughs>
나 진짜 BY 가라사대도 불렀단 말이야. 운영자님이 가라사대 부르면 비 내리게 해준대가지고.
<laughs> 아, 그거 말하던데 막 방송에서 불렀다고 막 <laughs> 뻥인데.
아. <laughs> 씨. 아무튼 나 이제 자러 가야겠다.
안녕히 주무세요. 수고하셨어요. 루기야 진짜 수고했어요.
지금 스텔 누구 방송 중이지?
빠빠이. 저랑 선배밖에 없는데요?
아, 그래? 오케이, 그럼 내가 너한테 레이드 해줄게. 너 좀 자라, 너는 좀, 어?
바이. 저 10시간 잤어요 오늘.
아니, 미쳤어. 잠을 안 자. 너 몸에 무슨 좀비가 든 거 아니야?
<laughs>
오케이, 잘 자.
빠빠이.
안녕.